안녕하세요. 즐겜하는 코드입니다. 네, 오늘 즐길 거리 던파 버서커 이계공략 되겠습니다. 자, 빨리 들어갑시다. 오늘은 이 두 던전 가봅시다. 차, 아, 또 피 깎고 있어. 왜 깎고 있지? <laughs> 그냥 속도일 뿐인데 제가 속도를 올리려고 돌을 꼈거든요. 그래서 굳이 이렇게 깎을 필요가 없는데 왜 하고 있을까요? <laughs> 미스터리. 자, 하, 하. 도망갔네. <laughs> 얘한테 맞아볼까요? 피가 안 깎이죠? 아, 출혈이 안 나죠? 응, 그러니까 폭주 강화는 굳이 찍을 필요가 없다는 말입니다. 여기 출혈 엄청 아파서 제가 다른 캐릭터를 아파 아파 도망갈래 도망갈래 하고 있었죠. 하지만 그럴 필요가 없어졌죠. 아니, 없죠? 그런 걸 안 찍으면은. 이 아이는 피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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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깍. 얘들 없으면 죽일 수가 있게 되옵니다. 그렇지요. <clears throat> 자, 보스. 보스가 아니고 얘는 그냥 이렇게 이렇게. 네, 간단하게. 자, 다음은 여유가 된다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다 죽이고 이걸 써도 됩니다. 간단하게 클리어가 되었습니다. <laughs> 히트 리커버리도 엄청나서 얘가 때려도 저는 이렇게 따로 도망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천천히 막 때리면 됩니다. 자, 다음. 샷. 아하, 아, 오메. 오메. 오메 무서운가. <laughs> 네, 간단하게 이렇게 클리어가 됩니다. 상태 이상이 안 걸린다는 게 엄청 큰 메리트인 것 같아요. 얘가 버복치일 때 그 안 걸린다는 메리트를 안고 제가 공략을 보여드렸으면 더 간단하게 했을 텐데 왜 찍고 해가지고 어려운 걸 보여드렸는지. <laughs> 네, 다음은 이번에 피각 안 했다. 아, 하이자. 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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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리. 다음은 다다니트와 딜이 필요하다고 했죠. 하지만 버서커는 뭔가 큰 데미지는 있어도 바바바바박 다다니트는 넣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하타타타타 이렇게 잘못 뭔가 다행이다. 제가 너무 들어가서 얘를 안 맞았는데 그 도가 좀 짧긴 했는데 이걸로 풀고, 그래서 캔슬해서 이렇게 캔슬해서 빵 때리시는 걸 추천합니다. 얘가 안 맞았긴 했는데 다음은 요놈 빨리 요놈을 블러드본. 이게 많이 넓어졌습니다. X축으로는 정말 엄청 괜찮았죠. 근데 이 Y축이 조금 문제가 있었거든요. 이제 이그 문제도 해결이 돼서 어디서 나와도 이게 화면 최단 이게 다 맞는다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엄청 좋아졌습니다. 그쵸? <laughs> 그리고 한 방에 딜도 되고. 다음은 그렇지, 빛인데 제가 새로운 공략. 자, 안 맞았다. <laughs> 나중에 또 보여드릴 텐데. 하이 하이 하아 아이쿠 아이쿠 에헴 에헴. <laughs> 이 뭔가 엄청 이상하게 꼬였다. 자, 다음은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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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괜찮아요. 천천히 합시다. 급할 거 없잖아요. 됐다. 꽝. 보스는 탕 하고 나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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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라. 하이자 하이야. 잘가. 좀 어리둥절했죠. 왜냐, 제가 각성기를 안 썼기 때문에. 그리고 요거 45 스킬까지는 얘가 무큐기를 뭐 썼다, 큰 걸 썼다는 자각이 따로 없거든요. 그래서 이걸로 큰 데미지를 주면 어리둥절, 그 뭐시냐, 브레스 뿜기 전에 그 긴 틈이 나옵니다. 그 틈을 이용해서 이거를 쓰면은 이걸 쓰고, 이걸 쓰면은 또 어리둥절, 또 브레스 쓰기 직전이겠죠? 다음 요걸 쓰면은 데미지가 엄청 깎여 있겠죠. 그때 브레스를 쓰면은 당연히 이렇게 들어가면 되는 거고, 브레스 쓰는 도중에 또 스킬 이런 거나 이런 거나 이런 거나 이런 거 쓰면 되는 거겠죠?
이걸 써도 되고, 뒤에 이게 있으니까 불에서 쓸 때 이렇게 빵 이렇게 해도 되고, 어려울 거 없죠. 네, 이제 제가 금룡방에서 뭔가 특이한 패턴을 하나 봤습니다. 그게 다음 공략 때, 조금 이따가 보여드릴 건데, 조금 이따가 이어서 보여드릴 건데, 될지 안 될지는 잘 모르겠군요. 일단 고고싱. 네, 이제 보여드릴 거는 이 블러드붐을 만약에 아꼈다면은 나올 수 있는 패턴인데, 이게 맞나 안 맞나 저도 잘 모르겠거든요. 이 영상을 찍기 보시자. 거의 6시간 전? 네, 알았던 패턴입니다. 알아낸 패턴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는데, 이 금룡이는 처음 시작하고 어느 정도 조금의 틈에는 공격을 할 수 있는 뭔가 있거든요. 이게 닿을지 안 닿을지 모르겠는데 안 닿았다. 이 패턴은 <laughs> 아이, 맞으면 아프니까 이따 깹시다. 이 패턴은 나중에 뭔가 길면서 빠르게 나올 수 있는, 빠르게 할 수 있는 공격이 있는 애가 있다면은 그때 그 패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이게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는데 얘로는 안 되는 것 같습니다. 확실하게. 나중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빠르면서 길면서 강한 아이가 나오면은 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실패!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 던파 버서커 이계 공략 즐감하셨나요? 즐감하셨다면 채널 구독하기, 영상 좋아하기 꾹꾹꾹 꾹꾹꾹 꾹꾹꾹. 구독 버튼이 빨간색이라면 회색으로 꾹꾹꾹 한 번만 꾹꾹꾹. <laughs> 그리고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이만 즐겜! 구독 눌러주세요.